여러분, 오늘은 김동기 변호사가 들려주는 미국과 중국의 역사적인 관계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관계의 변화가 지금 미국과 북한의 관계를 이해하는데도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약 75년에 걸친 두 거대 국가의 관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1. 적대에서 협력으로 소련 견제라는 지정학적 목적. 1949년 건국 이후 적대관계 중국이 공산화된 후 사회주의 국가와 자유주의 국가의 리더로서 미국과 중국은 처음부터 적대 국가였습니다. 1972년 닉슨의 방중 협력관계 전환. 겉보기엔 반공주의자였던 닉슨 대통령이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을 방문해 관계를 개선한 것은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현실적인 목적이 있었습니다. 1. 베트남 전쟁 유리 종전. 당시 진행 중이던 베트남 전쟁을 유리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중국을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2. 소련 견제 가장 큰 목적. 당시 미국의 주요 지정학적 라이벌이었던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상대적으로 약했던 중국을 활용하려 했습니다. 이는 철저한 지정학적 의도에 따른 것이었죠. 당시 마오쩌둥과 키신저 실무진의 만남은 이러한 전략적 계산의 결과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소련을 견제하기 위한 사실상의 동맹, 반소련 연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2. 냉전 붕괴 후 경제적 이익과 균열의 시작. 냉전 붕괴 1990년대 경제적 이익 우선. 1991년 소련 붕괴로 냉전이 끝나고 미국이 유일 초강대국이 되자 중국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할 안보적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클린턴 행정부 때부터 신자유주의 흐름 속에서 경제적 이익이 중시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중국의 거대한 시장 잠재력을 보고 투자하며 중국의 WTO 가입 등으로 경제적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천안문 사태 1989년와 반중 정서 형성. 아버지 부시 시절 발생한 천안문 사태는 미국 내에서 중국의 점진적인 민주화 기대를 무너뜨렸고 반중파가 형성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언론도 점차 중국의 비판적인 입장을 보이기 시작했죠. 3. 전략적 경쟁국으로 중국의 부상과 미국의 위기감. 오바마 정부 2010년대 초 전략적 경쟁관계 전환. 중국의 고속성장과 군사력 증강, 특히 2008년 금융위기 당시 미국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중국은 자신감을 얻었고 더욱 공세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시진핑 정부의 일대일로와 같은 글로벌 전략은 이러한 자신감의 발현이었죠. 오바마 행정부와 힐러리 클린턴 당시 국무장관은 Pivot to Asia 전략을 통해 아시아로 중심축을 옮겨 중국을 견제하려 했습니다. 트럼프 정부 2017년 이후 명확한 지정학적 라이벌로 규정. 미국의 GDP의 절반을 넘어서는 중국의 경제력과 군사력 증강은 미국 정치권에 중국을 지정학적 라이벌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를 확실히 하고 중국을 봉쇄하기 위한 움직임을 본격화했으며 이는 북한과의 관계 변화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김동기 변호사는 미국이 과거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중국을 활용했던 것처럼 이제는 거대해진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북한의 지정학적 가치를 다시 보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관계 변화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현재 북한과의 관계를 전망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